내렸지? 뭐야, 저거 잘생겼다.
고맙다.
은성아, 너 잘생긴 것 같다.
습관이.
우리 카메라야.
안녕하세요, 저스트. 저스트 안녕.
일단 저기에서 내려올 때까지 멘탈이 없었어요. 약간 후련해요. 오늘 연주회를 해야 될 것 같지 않아? 내년에는 건강 관리를 잘해야 할 것 같아요. 곧 30이 다 돼가니까 내년에도 다행히 30은 아니지만 마지막 기회이니까 열심히 체력 단련을 하겠습니다. 주로. 안녕 안녕. 이순애요. 제이. 널 만나서 너무
어쩌다마주친그대 서지혜.
사랑하는 강수연 감독님, 이웅희 감독님, 그리고 백소연 작가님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1분초 갔다고요? 아까 거기서 눈인사 나눴는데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기분이 너무 뭐라고 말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가지고 노미네이트 되신 분들이 너무 쟁쟁하셔가지고 못 받을 줄 알았는데 올해가 이렇게 좀 선물같이 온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올 한 해의 시작이 아주 알차게 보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한 분들이 너무 많은데 저스트? 2024년은요. 제발 건강하고 건강하고 제발 건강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아프지 않고 일 많이 하는 건강한 소 같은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